MVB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형 렉서스 세단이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렉서스가 공식적으로 새로운 럭셔리 세단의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브랜드의 전통적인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한 단계 더 진화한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넘어서는 모델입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시그니처 스핀들 그릴이 더욱 세련되고 얇아진 LED 헤드라이트, 공기역학적인 범퍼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한층 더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살짝 더 길어지면서 쿠페 스타일의 날렵한 실루엣을 연출하지만 풀사이즈 세단의 안락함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새로운 휠 디자인과 크롬 장식도 추가돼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더해줍니다. 파워트레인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한층 개선됐고 퍼포먼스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신규 터보 엔진 옵션도 제공됩니다. 여기에 첨단 서스펜션 셋업과 최신 렉서스 안전 기술이 더해져 즐거운 주행과 안전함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 새로운 ambient lighting, 최고급 소재가 적용돼 고급스러움과 첨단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legroom이 더 넓어졌고 엔터테인먼트 스크린도 탑재돼 탑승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렉서스 팬들이 오래 기다려온 바로 그 차. 기대를 넘어서는 이 모델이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줍니다. MVB Garage에서 곧 시승 리뷰와 더 자세한 소식도 전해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